자, 오늘은 이 초보방에 들어와서 좀 열심히 잘해서 강퇴를 당해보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엠블럼이랑 명찰은 좀 초보티가 나는 브론즈를 껴주고, 제가 저번 시즌에 좀 늦게 시작해서 브론즈를 갔거든요. 근데 이제 이 다음 시즌부터는 브론즈를 갈 일이 없어서 이번 시즌에만 찍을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아서 일단 급하게 지금 새벽 3시거든요. 와, 플레 엠블럼 끼고 있으니까 바로 강퇴하네. 좀 무서운데요 이거. 뭐지? 모를 리가 없는데? 일부러 물어보는 건가? <laughs> 아니, 방장이 컨셉질하는데? 아, 내가 엠블럼이랑 다 안 끼고 왔어야 했나? 일단 시작하자마자 강퇴 당하는 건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일단 뭐 다른 방 있으니까 거기 가봅시다. 야, 근데 이 시간대에도 하는 사람이 많네. 자, 일단 시작하기도 전에 강퇴 당할 것 같진 않고 최대한 시작하기 전까지는 초보인 척을 해줄게요. 채팅 안 치고. 오, 시작했다. 잠만. 아니, 좀 떨리는데? 일단 이 브론즈 포돌이로 최대한 현란한 컨트롤을 보여줘서 강퇴 한번 <laughs> 당해보겠습니다. 나이스. 나이스. 자, 이제 인간 턴이 됐는데, 아, 잘할 수 있을까요? 제가? 저 방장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 방장님이 어떤 스킨을 끼고 있는지 몰라서 또 이랬는데 방장님 C 갔으면 곤란한데. 지금 오른쪽 막 잡혀서 빨리 안 뚫으면 나이스. 최대한 천천히. 아, 좆됐다. 아, 강퇴 안 당할 것 같은데. 일단 방금 방장님한테 잡혔으니까 그래도 제 컨트롤을 보긴 하셨을 거거든요. 좀 바보같이 죽긴 했지만 그래도 안 본 거보단 나으니까. 아, 망했다. 나이스. 피.
나이스. 이게 또 게임을 질질 끌게 되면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는지 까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이번 판에 끝내도록 해볼게요. 뭐야, 이 뚫었네? 나이스. 이러면은 부실 수 있죠? 나이스. 일단 끝날 때까지 소녀랑 같이 있긴 했는데 이게, 뭘 보여준 게 없어서. 어? 어? 되나? 제발 강퇴해줘. 아, 이거 방장님이 너무 착해서 강퇴는 안 하시네요. 자, 그래도 일단 강퇴 당할 위기까지 되긴 했죠. 예, 일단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고, 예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, 다음 영상이 언제 또 만들어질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.